여기가 칼로비스 일당이 있는 시대야?
맞아. 우린 백악기 후기에 와 있는 거야.
공룡 시대는 정말 길게 이어졌군.
그 덕분에 진화가 이루어져서 각 시대마다 다양한 종류의 공룡들이 살 수 있었던 거야.
저 잠깐 질문해도 되겠습니까?
응? 뭔데?
하늘에 있는 저건 무엇입니까?
저게 뭐지?
바로 운명의 날이구나.
운명의 날? 그게 뭔데요?
소행성이다. 지구로 소행성이 떨어질 거야.
네?
반나절, 아니 더 빨리 떨어질 수도 있다. 아무튼 소행성이 떨어지기 전에 얼른 이곳으로 돌아오너라.
오늘이 그날이로구나.
저 소행성이
공룡들을 멸종시킨 건가?
그럼 당장 돌아가야 하는 거 아니야?
그래, 여긴 너무 위험해.
그렇긴 한데 칼로비스 일당들도 아직 여기 있잖아. 우린 공룡 사냥을 막아야 해.
막아야지.
용찬이 말이 맞아. 우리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자.
그래, 해보는 거야.
저건
익룡인가?
아니야, 저건 드론이잖아.
어?
공룡 시대에 어떻게 드론이?
뭐 하는 거지?
뭐야?
자동차?
저들은 우리의
조상님이시다. 대자연 경비대라고도 하지.
대자연 경비대요?
그래, 우리 조상님들은 대대로 도시 주변의 자연을 지켜왔단다. 일단 모두 피하자.
왜요?
같이 가!
다들 무사해서 다행이야.
빨리 칼로비스 일당을 찾자.
레이더는 저기 저 산 건너편을 가리키고 있어.
뭐? 저길 넘어가야 한다고?
말도 안 돼. 산을 어떻게 넘어?
돌아가더라도 다른 길을 찾아보는 게 좋겠어.
소행성도 아직 그렇게 가까워지진 않았어.
에? 역사가 바뀌면 저희가 태어나지 못할 수도 있다고요?
그래, 만약 저 소행성이 떨어지지 않고 공룡이 멸종하지 않는다면 너희 인류는 탄생하지 않을지도 모른다.
정말요?
틀림없이 그럴 거야.
진짜로 그런 거라면.
그럼 우리도 태어나지 못할 수도 있다는 거야?
그렇겠지.
내가 사라지다니 말도 안 돼.
그러니까 시간 역설을 일으키면 안 된다는 거군요.
시간 역설이 뭐야?
예를 들어 내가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로 가서 우리 엄마랑 아빠를 못 만나게 해서 결혼을 못 하시면 어떻게 될까?
네가 태어날 수 없겠지.
그렇지.
그러면 결혼을 못하게 한 너도 사라지게 될 텐데. 어? 그럼 이 경준이는 누구야?
바로 그게 시간 역설이야.
무슨 말인지 복잡해서 알아들을 수가 없군.
잘은 모르겠지만 아무튼 역사를 바꾸면 안 된다는 거지?
응, 바로 그 말이야, 우람아.
그래서 못 만나게 하신 거군요.
그래, 수호야.
칼로비스의 반응이 잡혔다. 이제 거의 다 왔어.
드라코렉스는 어디로 도망친 거지? 생각보다 발이 빠른 공룡 같습니다. 무슨 소리죠? 드라코렉스인가?
찾았다!
또 너희냐?
뭐야, 드라코렉스가 아니잖아.
칼로비스, 이제 그만 포기해라.
또 쫓아왔잖아.
저건 뭐지?
다이노사우로이드 경비대 드론이야.
경비대? 치, 그것도 뭐냐?
너희처럼 공룡 사냥하는 자들을 단속하는 거라고!
그러고 보니 그런 경비대가 있다고 들었던 것 같군.
칼로비스, 우리 조상님들은 대자연을 지키기 위해 공룡 사냥을 엄격히 금지해왔다. 이것이 진정한 다이노사우로이드의 모습인 것을 너는 왜 모르는 거냐?
스테노, 당신이야말로 정말 모르는 건가? 이 별의 주인은 바로 공룡이다. 공룡은 수억 년 동안 지구를 지배했다. 그리고 우리 다이노사우로이드가 태어나고 저 도시를 중심으로 지구를 관리하기 시작한 것이다.
저건
다이노사우로이드의 도시?
소행성이 떨어졌을 때 저 도시 전체가 다른 별로 이동한 거야?
그래, 차원 파동 에너지의 영향으로 말이야.
그 일만 없었다면 우리 다이노사우로이드가 지구의 주인이 됐을 거다.
공룡들이 멸망하고 우리가 지금의 별로 옮겨간 건 거역할 수 없는 운명이었다. 그걸 이제 와서 바꾸려는 건... 응?
갑자기 왜 저러지?
그냥 돌아가 버리네.
뭐가 어떻게 된 거야?
뭐야?
지진!
이런...
어?
뭐지?
소행성이야. 소행성이 떨어지는 걸 알고 도망친 거지.
조금 전 드론이 철수한 것도 아마 소행성 때문이겠지.
아버지, 그만하세요.
채집광선 발사!
아버지.
칼로비스, 어떻게 이런 상황에서 기어이 공룡 사냥을 멈추지 않을 작정이냐?
귀찮게 구는군. 티라라, 제이, 배틀로 저 녀석들의 공룡들도 빼앗아와라.
이기지 못했어.
괜찮다, 용찬아.
시간 낭비만 했군.
빨리 돌아가요, 아버지.
치, 하는 수 없지.
아, 소행성은?
아!
아유, 정말 아슬아슬했다.
우리 돌아온 거 맞지?
살았다.
정말 어떻게 되는 줄 알았어.
뜻하지 않게 엄청난 순간을 목격하게 됐구나.
네.
용찬아, 왜 그래? 이제 괜찮다고.